자 응. 아, 천천히 먹어. <laughs> 엄마, 엄마, 반왔어 응? 해산물 해산물 먹으러 가자. 꼼간. 너 해산물 좋아하잖아. 꼼간. 가자 가자. 내가 사줄게. 어? 꼼간. 일단 준비해 나가자. 아 지금 떠미가 떠미가 기분이 좀안 좋아요. 제가 그한 금연을 한지 한1년 됐거든요. 최근에 제가 하루에 뭐한 개씩 한두 개씩 이렇게 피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떠미한테 걸려가지고, 그래서 떠미가 지금 기분이 많이 안 좋습니다. 랑디 응. 음. 장갑이 쁘에 이제 되나? 안 센? 내가 당수하러 지도? 엠1 안지? 너희들 햄버거 먹으러 갈까? 어. 너 햄버거 좋아하잖아 그지? 어? 어. <laughs> 햄버거로 가자 어. 맛있는 수제버거 있어 가자 어여 어. 어. <laughs> 자, 떠나, 먹고 싶은 거다 먹어. 알았지? 제일 비싼 거 먹어. 음. 두개 먹어, 두 개. 음. 아, 오늘 날씨도 너무 좋구요. 네. 경치도 너무 좋은데, 지금 떠미 기분이 안 좋아요. 진짜 맛있게 생겼다 여기. 와. 응. 너마, 맛있게 먹어. 진짜로. 응. 어? 아 감자튀김. 어. 여기 다 맛있대. 햄버거도 먹어봐. 아 다행이네, 떠미 맛있어 천천히 먹어 <laughs> 천천히 먹어 네거안 뺏어 먹어 어. 이거 다네 거야 그 먹어 떠마 근데 이거 먹을 때겨드랑이 넣고 이렇게 <laughs> 겨드랑이 이렇게 높이 들어야 돼? <laughs> 안 그래도 될거 같은데? 그렇게 안 해도 될것 같아. 어. 그치, 그치. 이렇게, 이렇게 하고 먹으면 되잖아. 응? 아, 천천히 먹어. 기분 좀 좋아졌어? 안, 안 좋아. 좋아? 어, 빨리 다 먹어. 아마 이거 다 먹잖아? 그러면 좋아지겠다. 잘 먹었어? 응, 잘 기분 좀 풀렸어? 응, 조금. <laughs> 누가 안안 응. 고안 했고, 안 했고, 안 했고, 안 했고, 안 했고, 안 했고, 안했 했고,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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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고, 했고, anh không hút thuốc, thuốc lại thế nào, không làm thế nào để anh không hút thuốc, thuốc lại? Ừ. em tức giận vì ừ. em rất là lo lắng cho sức khỏe của anh. cái ừ. Ừ. này là dành cho anh, không ừ. phải cho em ừ. đúng không? Ừ. em muốn anh không hút thuốc, ừ. không tập thể dục nhiều. Ừ. anh hiểu em được không? hiểu ừ. chứ. anh hẹn rồi, sau khi chúng ta 70 tuổi tuổi, ừ. sống nông thôn, xong ừ. Ừ. đó mỗi ngày anh đọc sách cho em. <laughs> 아니 헤매어 맞아. 아, 맞아. 알았어. 진짜 아플게. 잠깐 공을 통너냐? 아, 잠깐 헤매라남자 못남자. 뭐 이딴 팍? 아, 홍비에 나오나 야행 잠깐 승인유낸깡당이 홍파이비응어의 탁 홍파이비 어람비지 anh càng tranh tư mình nên vui đêm sau khi ngủ thì anh không anh thể... muốn mình mà đúng không em biết mà anh không không bao giờ gặp người không uống rượu cùng người khác không nói chuyện cùng người khác nhiều chỉ ở nhà thôi đúng không nên có lẽ anh cạnh tranh cảm thấy khó chịu nên muốn thức mà từ bây giờ cũng bao giờ thông nhau 미안해. 음. 음. 기분좀 풀렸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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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의이가안 나왔어? 뭐라고? 음. 어디 가요? 음. 어? 디가요 뭐 신을 거야? 아니? 니 소닉 신을래? 스파이더맨 신을래? 소신아 음. 이게 소닉이야. 아 진짜 소닉이랑 색깔이 똑같네. 너 네. 사리만 어? 아빠랑 <laughs> 같이 가야지. 아빠. 아빠, 썸니, 써니 아, 썸니, 썸니. 야, 그래서 빨리 달려구나 아, 요즘에 위기게 빠져서 이렇게 매일 달려요. 버튼 잡을래? 아, 썸 잡을래? 썸니, 써니 조심해. 아, 썸니? 조심해. 밑에 보고. 그렇지. 아, 지가. 아, 이거 쓰레기야, 없어. <laughs> 없어. 이거 아, 있어도 먹으면 안 돼. 이거 쓰레기야. 쓰레기지. <laughs> 네 안아줘? 응. 오빠안주세요 네. 오빠, 알았어. 어, 뭐. 그사그 아. 그 아, 경찰차. 음. 이디 그 경찰차 아닌 것 음. 같은데? 그 경찰차 맞아? 거? 아, 승민아. 아, 오늘은 날씨가 좋다. 네. 비도 안 오고. 네. 네. 하늘 봐. 네. 하늘이 파래 어디 반짝반짝? 오, 마사, 마사. 이거. 이거 그거? 네. <laughs> 그게 반짝반짝이야? 어.